저는 삼성전자 광주사업장 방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도엽입니다.
19년에 소방학과 특채로 합격하고 경남소방본부에서 근무 중인 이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원 두산중공업 소방대에 근무하는 19년 졸업생 강정일입니다.
안녕하세요. 18년도 공채로 합격해서 현재 대구 강서소방서에서 근무 중인 소방사 강태우입니다.
포스코 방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미국 소방기술사 조영재입니다.
학과 특채로 18년에 합격해 충남소방본부에 근무 중인 소방사 김가영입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의지로 92년도에 전국에서는 두 번째로, 대구에서는 최초로 학과가 개설이 되었습니다. 소방공무원과 대기업의 자체 소방대 또는 방재센터, 소방산업체로 취업이 잘 되는 유망한 전공입니다. 작동돼가지고 이 배관으로 약재가 와서 여기서 쏟아지는 거죠. 삶이 나아질수록 안전에 대한 욕구가 커지기 때문에 소방안전에 대한 비전은 점점 밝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를 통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소방 정말 매력 있는 직업입니다.
소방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
여학생도 소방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합니다.